이게 난데요?
야, 토트넘, 아니 토트넘 잘한다.
아니 중거리 기가 막힌데?
마빡씨.
네.
마빡씨 옷도 챙겨왔네요.
끝났어요 여러분들.
오늘 소니의 해트트릭으로 아주 완벽한 경기.
네.
제육이 아니라 제육 비슷한 콩나물 불고기.
콩나물 불고기 알겠습니다.
아, 나 진짜 미치겠어 여러분 진짜로. 제육볶음을 해주기로 해서 시켰거든? 비마트로? 배달이 완료됐다는 거야. 문 앞에 나갔는데 없어. 없어가지고 전화를 했죠. 라이더한테 말해서 다시 갖다 드리도록 하겠다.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끊었는데 다시 그 재배달이 완료됐다고 뜨는 거예요. 또 없는 거야. 또 전화를 했지. 아, 주소는 전 잘 적었어요. 근데 그 고기가 내가 마지막으로 시킨 거였단 말이야. 그 고기는 재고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취소를 해달라 했지. 이제 메뉴를 바꿔서 아, 제육볶음은 안 되겠다, 그냥 콩나물 불고기로 가야겠다 해서 콩나물 불고기 재료랑 어쨌든 이젠 오겠죠. 그래서 메뉴는 근데 콩나물 불고기로 바뀌었어요. 자, 그러면은
자, 일단 요리를 좀 잘한다 해가지고 약간 기대가 되는데 괜찮겠죠 여러분들?
마빠가 도망가.
도망가라고? 왜요?
아, 이제 슬슬 이제 가볼까요?
아, 이제 시작이에요?
마빡씨는 여자가 요리해준 거를 먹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있죠. 저는 엄청 많아요.
아,
근데 그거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아, 의심하지 마세요, 마빡씨.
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써는 거예요, 원래. 썰어진.
그리고 요즘 이제 요리 잘하는 여자 좋아하잖아요 남자들이.
남자들이야?
그죠?
아, 딱 나네. 저는 이제 결혼하면은 매일 아침 팔척 반상을 그냥 차려주려고.
와! 남편은 와.
상다리 휘어지게. 그래서 매일매일 밥상을 사야 되세요. 왜냐면 맨날 상다리가 부러지거든요.
정보 임유진은 퇴근 시간 6시에 일어난다.
아니, 아직까지 뭐 이상한 거 없잖아요. 근데 네.
없어요, 없어요. 아니야 여러분들 지금 잘하고 있어 여러분들. 요리. 아니 그게 어떻게 빠져요?
<laughs>
아니 양파를 근데 이렇게,
아니, 양파 이렇게 맞잖아요, 마빡씨.
아니, 이런 양파는 처음 봤는데.
아이, 먹으면 다 똑같다니까.
먹으면 똑같죠. 아, 예.
그래요, 마빡씨. 이제 다 썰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야채를 다 썰었고.
이제 큰일 났네. 아니 큰일 났는 게 아니라 이제 시작이네요.
네? 뭐라고?
아니 이제 와, 이제 여러분 이제 요리 시작 여러분들.
이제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고추장을 얼마나 담을 거냐면,
이만큼 떠서 자, 이만큼.
아니, 왜냐면 야채도 많고 고기도 많으니까. 고춧가루.
글로 넣는 거 아니잖아요.
아니, 맞아요.
글로 넣는 거 아니? 아니.
오. 간장.
<laughs> 그 숟가락 커요.
<laughs> 아니, 그냥 이렇게 넣는 거예요, 원래.
아니
다진 마늘도 자, 크게 한 스푼.
아니.
그다음에 맛술을 조금 넣어야 돼요, 맛술. <laughs> 아니, 그럼요. 이렇게 해서 괜찮죠? 양념 비주얼.
와.
좋은데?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마빡씨.
오, 좋아요.
올리브유를
예? 와, 맛있겠다.
조금 더 익어야 돼요, 콩나물이. 그다음에 이제 야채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채 제가 열심히 썬 야채를 넣을게요. 자, 야채를 좀 볶아줍니다. 이렇게. 어때요? 좀 그럴싸하죠? 여러분?
네, 맞아요. 와, 진짜 비주얼이.
네. 벌써부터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네.
네.
이거 원래 유진 씨 원래 파기름을 좀 한 다음에 하는 거 아닌가요?
파기름이요? 네, 하면 나와요.
아, 지금 나오는구나.
네네네. 다 익어가고 있어요.
네.
양파가 좀 익어야 돼요, 지금.
아, 양파가.
네.
오.
그 다음에 이제 슬슬 넣어볼게요.
네.
고기를.
오.
네?
아니, 아니.
이럴 때 야채를 좀 건져요.
아.
네. 콩나물은 많이 익었으니까. <laughs> 맛있겠죠?
네, 와, 맛있. 아, 나도 다음에 임유진 씨 요리 하나 해주겠다. 안 되겠다.
네? 고기가 잘 익고 있습니다.
네.
마빡씨 근데 이거 다 먹을 수 있어요? 양이 좀 많아 보이는데?
이거는 이제 양이 너무 많아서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거 제가 가져갈게요, 이거는. 네.
아니 고기 조금 더 안 넣어도 되나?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알겠어요. 양념 넣고, 아, 나 야채 다시 넣고 양념 투하!
저 화장실만 금방 갔다 오겠습니다.
도망가는 거 아니죠, 마빡씨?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빠 휴대폰 놔두고 가요.
커피 놔두고 가요, 커피 놔두고 가요.
네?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유진아, 올리고당이나 물엿 조금 첨가하면 맛있어.
물엿이 없어요. 아! 아 맞다, 설탕을 까먹었다.
어? 아니.
아, 마빡씨 잠깐만요.
아, 네. 이거 맞죠?
네네, 맞아요. 이야, 비주얼 미쳤다.
이야.
이야!
와.
자, 마빡씨 뭐라고요?
여기 있어요. 아, 저 택시 잡아가지고 택시 이따가 잡으려고 해가지고 택시
아, 네.
마빡씨 행복하겠다.
이따가 잡아야 돼서.
마빡씨를 위한 쌈도 왔어요.
메인 메뉴 상추 등장.
이거랑 난이요.
마빡씨 왜 이거 여기 있어, 여기.
아, 글로 갔어요, 갑자기.
아, 자, 다 먹어봅시다.
갑자기 글로 갔어요, 갑자기. 네. 야, 맛있겠다.
진짜 진지한 맛평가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원래 고기를 먼저 먹어봐야 돼요. 고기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에 고기랑 같이 야채랑 해가지고.
야채랑 같이 먹어요.
네. 이게 콩나물이기 때문에 같이 먹어야 돼요, 여러분. 콩나물.
어때요?
맛있는데?
맛있죠?
응.
아 진짜, 진짜 솔직하게. 내가 먹어볼게요. 콩나물이랑 같이 먹어요.
콩나물 같이. 괜찮은데?
아 진짜 맛있는데?
맛있어.
아니 진짜 맛있어!
맛있어.
아니 고기가 커서. 아니 진짜 맛있어! 아니 진짜 괜찮지 않아요, 마빡씨?
네.
아 진짜 여러분들한테도 주고 싶은데? 아 진짜 맛있는데?
솔직히 살짝 기대 안 했는데 진짜 맛있어.
쌈을 싸 먹어봐야지 진짜.
기대 안 했는데래 키키키키윽.
한 번도 안 해봤다 해가지고 요리를 힘들 것 같은데 했는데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표정인데.
그러니까 그냥 맵지도 않아.
딱 맛있게 맵죠?
매콤한 편에서 딱 살짝 아래.
마빡이 형.
쌈.
어우. 와, 더 들어가요? 와. 저도 그러면 하나. 요 정도 크기가 진짜 쌈이지.
형 맛있으면 햇반 세 공기 먹자 히읗.
와. 여러분들은 저녁 드셨어요?
지금 새벽이에요.
아 새벽 2시구나.
야식 드셨어요, 야식.
야무지게 먹어야지.
그게 뭐예요?
응?
와, 아, 맛있다.
아 고기 다 넣었으면 많았겠다.
만약 저 고기까지 넣으면 너무 싱거웠을 것 같아. 아예 맛이 안 났을 것 같아. 간이 안 맞아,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딱 이 정도 고기가 딱 좋아.
아니 야채도 딱 적당하지 않아요?
응. 난 청양고추 넣은 거 제일 나이스라 생각해. 청양고추가 일반 오이고추나 넣었으면 아예 이 매콤한 그런 맛이 안 날 수 있는데, 한 줄평 말씀드리면 이 불고기가 처음에 이제 너무 많이 넣었다, 양념 소스 이렇게 넣었을 때 약간 많이 넣었다 생각을 했는데 간도 괜찮고 맛있었고 매운 게 너무 오버스럽게 안 맵고 그 매콤한 정도.
네. 네.
그래서 저는 솔직히 밥보다는 소주가 있었으면 진짜 훨씬 더 기가 막혔다. 약간 술안주에 괜찮은 술안주.
술안주.
소스가 맛있다. 소스.
그쵸? 확실히. 와 진짜 배부르다.
아 진짜 너무 맛있어. 맛있게 먹었어. 아 식곤증이 좀 있어서. 아.
마빡씨 뭐 하시는?
<laughs> 네, 아니. 뭐예요?
아이스크림이요.
아, 아이스크림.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안녕.
푸꾸님이다!
꼬꼬 형 어서오세요 형님. 예 형님.
지금 장난해?
아, 네 형님 어서오시고.
아니, 푸꾸님도 맛집 소문 듣고 오셨네.
예?
아니 그게 아니라 믹슈 언제
예? 칼 내려놓고. 아, 예.
준비해놔서.
초대하냐고.
아, 믹시형 그 이제 요리를 해달라는 거.
믹슈님이요? 아, 근데 믹슈님은 너무 바쁘시니까. 제가 바쁘신 분 초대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일정 맞추면 되는 건데 믹슈 불러달라고.
아, 1점 맞추면 된다?
<laughs> 아, 믹슈님은 혹시 좋아하시는 요리가?
아.
아, 저는 좋죠. 저는 제 쿡방 게스트 있으면은 마빡
믹슈 피자 좋아해.
아, 아니요 형님.
피자 좋아하신다고요? 아니, 피자는 그냥 시켜 먹는 게 근데.
피자 좋아해요 믹시 형이.
아, 근데 피자는 만들기가 조금 애매하지 않... 제가 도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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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우와 이렇게 할 수 없어.
잘하실 것 같은데?
다음에 3화
우와 이렇게 할 수.
잘하실 것 같은데?
믹슈로 부탁.
아,
협박이야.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3화 게스트 확정됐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3화는 믹슈님으로.
확정.
후, 아주 순조로워.
역시 우리 형.